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장인으로서 퇴사하지 않고 유학을 준비했었던 그 일련의 과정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주변에 보니까 이제 유학에 대한 그런 갈망은 조금씩 다 있는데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몰라서 아예 시도조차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세 단계로 나눠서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어떤 식으로 유학을 준비를 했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어요. 물론 저보다 이제 스펙도 굉장히 좋으신 분들도 많고 학점도 좋고 논문 실적도 있어서 나는 지원함에 있어서 아무런 <laughs> 문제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도움이 안 되실 수 있지만, 이 세상에는 저처럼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방향성을 아예 못 잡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걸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게 저의 이제 타임라인인데요. 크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요. 첫 번째로는 당연히 학교 선정을 해야 되죠. 그래서 학교 선정하는 거를 한 3개월 정도, 그 다음에는 이제 컨택 메일을 보내는 거라고 해서 좀 세부적인 내용이 하나 있고요. 이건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될 수 있는 이제 영어 공부, GRE 토플을 거의 저는 1년 내내 했는데 사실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정말 전산적으로 우리의 입학 지원은 당연히 해줘야 되겠죠? 그거는 이제 11월부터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거기에 따르는 자기소개서와 이력서 같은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도 당연히 입학 지원이랑 같이 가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교수님들한테 추천서 받아야 최종적으로 지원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입학 지원하고 같이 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합격 여부에 따라서 인터뷰를 보거나 할 수 있어요. 그거는 1월, 2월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총 타임라인은 이렇게 돼요. 학교 선정, 그 다음에 공부, 그 다음에 입학 지원 하면서 추천서와 이력서와 학업 계획서 이런 거를 같이 준비를 해서 뭐 하나를 끝내고 하나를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게 다 같이 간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표 선정입니다. 첫 번째, 국가를 선정을 해야죠. 저는 미국하고 캐나다를 선정을 했습니다. 첫 번째, 캐나다. 캐나다를 선정한 첫 번째 이유는 당연히 영어권 <laughs> 국가이기 때문에 말이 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 생활환경이 굉장히 좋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딱 생각만 해봐도 뭔가 그 미국에서 막 몰려가지고 이렇게 빡세게 경쟁적으로 사는 것보다는 캐나다 하면 뭔가 자연 <laughs> 이런 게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유도 정말 크게 작용을 했고, 세 번째, 사실 이게 진짜 가장 큰 이유였는데 학비가 정말 저렴합니다. 물론 아닌 학교들도 있어요. 하지만 평균적인 미국 학교들에 비해서 정말 학비가 많이 싼 편입니다.
두 번째, 미국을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로는 당연히 이제 굉장히 한국에서는 보편적이기 때문에 공부를 마치고 한국에 들어와서 직업을 만약에 구한다고 했었을 때 아무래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좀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골랐고, 두 번째로는 이제 아무리 학비가 높아도 주립대를 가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커버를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융의 중심지인 사실 뉴욕이 있는 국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국가에서 금융 관련 공부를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제 석사냐 박사냐의 문제인데 이거는 목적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융인으로 계속 일을 할 거고 직장인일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런데 나만의 전문성을 좀 더 키우고 나의 그 커리어에서 이제 조금 더 발전을 하고 싶다라는 게 가장 컸기 때문에 석사를 선택을 했고요. 여기다 더불어서 이제 저처럼 일을 하다가 다시 공부하러 오신 분들과의 그런 네트워크를 좀 더 쌓고 싶었어요. 이런 경우에 석사가 맞습니다. 다만 이게 아니라 직장인이 아니라 나 하나의 분야에 들어가서 계속 연구하고 실험하고 논문 쓰고 이제 뭐 교류하고 이러면서 나는 그 분야에서 이제 진짜로 연구하는 그런 교수가 되겠어, 또 뭐 연구원이 되겠어 라는 분들은 박사를 가시는 게 맞습니다. 네. 물론 석사 연구생으로 들어와서 이제 박사로 뭐 다른 연구를 하러 가고 이럴 수는 있지만 대부분의 석사만 오시는 분들은 저 같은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뭐 진짜 몰랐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구글에 제 전공 더하기 이제 대학원 랭킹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구글이가 다 알려줘요. 이제 <laughs> 랭킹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근데 이제 너무나 많은 사이트에서 이걸 알려줘요. 그래서 하나하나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그 사이트별로 기준과 그리고 순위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달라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최대한 많은 사이트를 봤어요. 그래서 정말 한 100개 정도의 사이트라고 하면 좀 오버겠지만 어쨌든 그 정도의 사이트를 많이 보다 보면 그래도 이 학교는 어느 정도 순이구나, 어느 정도 뭐 몇 위권이구나 이런 게 어느 정도는 잡히거든요. 그렇게 해서 50위권까지 이제 뽑아서 엑셀에 정리를 했습니다. 학교, 학과, 그리고 데드라인 언젠지, 뭐 여기서 요구하는 GRE와 토플은 몇 점이고 GPA는 얼만지, 그리고 예일 랭킹이 얼만지 정도를 초안으로 이런 식으로 딱 만들어 놨고요. 이게 정말 오래 걸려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학교별 홈페이지에 하나하나 다 들어가서 얘네가 실제로 요구하는 뭐 커트라인이 얼만지, 예를 들어 뭐 GPA는 무조건 3.5가 넘어야 된다, 아니면 뭐 2.5가 넘어야 된다, 이런 걸 다 하나하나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지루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사실은 이 나의 힘든 <laughs> 현실을 벗어나게 해줄 유일한 정말 행복으로 가는 길을 찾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는 그런 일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이쯤 되면 이제 사이즈가 나오는 겁니다. 저의 목표는 뭐 정할 것도 없어요. 이미 정해진 거죠. 왜냐면 거기 딱 보면 내가 토플을 만점을 받아야 되고 GRE도 거의 만점을 받아야 되네? 이런 학교는 전 갈 수 없었어요. 이거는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면 갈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제가 갈 수 없는 커트라인이 굉장히 높은 학과들은 저는 다 회색 처리를 했어요. 이거를 지우지 않고 회색 처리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나중에 제가 그 학교를 또 검색해가지고 거기다 또 추가시키는 그런 중복적인 짓을 할 우려가 있어요. 왜냐면 사람의 머리는 다 기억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우면 결국 제가 최종적으로 지원해야 할 그리고 할 수 있는 학교가 한 10개 전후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도 나중에 또 변동사항이 있으면 추가되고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대충 이 정도의 포맷을 가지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학교들을 딱 봤을 때 내가 필요한 점수가 물론 이제 뭐 그 미니멈 점수를 보통 학교에서 주거든요. 예를 들어 우리 학교에 오려면 토플은 80점 이상은 돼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80점 가지고 그 학교에 지원을 하면 굉장히 떨어질 확률이 높은 기부천사가 되잖아요. 네. 어떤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이 학교를 오려면 전년도 졸업생들 같은 경우에는 평균 뭐 GRE 점수가 이만큼, GPA 점수는 이만큼, 그리고 토플 점수 이만큼이야 라고 제시해주는 사이트들도 좀 있어요. 그런 걸 보고 참고를 하시면 아, 대충 내가 한 95에서 난 학점이 좀 더 낮으니까 한 100 정도는 돼야 좀 승부를 해볼 수 있겠다라고 사이즈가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목표 점수를 이제 90점대 중반에서 후반 정도로 잡고 시작을 했습니다. 네, 일단 이거는 조금 부수적인 부분이긴 한데 컨택 메일하고 이제 추천서를 준비하는 과정이 있어요. 일단 컨택 메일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정식으로 지원을 하기 전에 우리가 지원할 그 학교의 교수님께 먼저 메일을 쓰는 걸 말을 합니다. 이걸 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일단 실제로 그 학과에서 신입생을 뽑을 예정인지를 알아보는 용도가 됩니다. 입학 전형은 열어놓고 사이트는 오픈을 하되 이미 다 내정자가 있어서 뭐 이번 연도에는 거의 안 뽑는다 이런 경우도 있고요. 뭐 내가 원하는 교수님이 올해 안식년이다 뭐 이런 <laughs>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결과를 생각보다 얻지 못할 확률이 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메일을 먼저 물어보는 겁니다. 이번에 지원을 하고 싶은데 혹시 너네 이번에 뽑을 예정이니? 이런 거를 미리 알아놓으면 좋겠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당연히 그 교수님께 저를 먼저 알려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입학처의 어떤 그런 그들만의 기준을 좀 통과를 하면 결국에는 그 과의 석사생과 박사생을 뽑는 건 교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교수님께 잘 보여놔서 나쁠 게 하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저 이런 사람인데 <laughs> 지원을 할 테니 나중에 지원서가 들어가면 조금 더 눈여겨봐주렴 이렇게 좀 상소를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네, 그래서 저는 이 컨택 메일을 무조건 썼습니다. 네, 어떤 식으로 썼냐면 이렇게 썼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지원 예정인 누구누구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교수님의 그 논문 뭐뭐뭐를 읽었는데 굉장히 감명 깊었습니다. 특히 이 부분에 대해서 교수님과 함께 기회가 된다면 꼭 같이 연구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석사에 좀 지원을 하고 싶은데 혹시 이번에 석사생을 뽑으실 예정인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뽑지 않으실 예정이라고 하시더라도 이 주제에 대해서는 교수님과 함께 꼭 뭐 메일이든 뭐든 한번 토론을 해보고 싶습니다. 시간만 내주시면 제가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뽑으실 예정이라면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지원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사실 이게 나중에 뭐 정말 그 전형 자체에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한 세네 개 정도의 컨택 메일에 대한 답장을 받았고요. 이 중에서 두 군데에 합격을 했으니까 뭐 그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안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추천서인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타임라인에서는 이제 거의 한 11월, 12월 이쯤에 준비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교수님들이 굉장히 바쁘시고 사실 저만 바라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연초에는 먼저 메일을 드려서 아, 제가 이제 뭐 유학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추천서 작성을 좀 부탁을 드릴 예정이다. 요 정도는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교수님께 저의 존재를 좀 알려놓는 게 훨씬 좋겠죠. 왜냐면 연락 안 한 지 거의 한 몇 년 됐을 테니까. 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